참기름.
네.
조금만 기다려라. 어이.
바보.
참기름. 슝슝슝 슝슝슝슝슝슝슝. <laughs> 자, 그럼 간다. 호이. 쫑쫑쫑쫑. 이거.
기다려.
다시. 호이. 미끄. 이상하다. 다시. 호이. 따따따따따따따. 미끄.
호랑이 바보. 도끼로 찍어서 올라오면 되는데.
와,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laughs> 도끼, 얘들아 기다려. 도끼 가져올게. <laughs>
오빠, 어떡해. 내가 또 말을 해버렸어.
괜찮아, 순이야. 우리 어서 빨리 하느님한테 기도드리자. 하느님, 제발 저희들을 살려주세요. 저희들을 살려주시려거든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하느님. 엄마. 순이야, 동아줄이야. 순이야, 어서 이 줄을 잡아. 자, 올라간다. 조심조심.
자, 그럼 어디? 응? 호랑아!
도끼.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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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아, 힘들어. 어? 뭐야? 이 녀석들 어디로 간 거야? 어? 어? 아, 뭐야? 하늘로 올라가고 있잖아. 에이, 안 되겠어. 나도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야지. 하느님, 내게도 저 동아줄 하나만 내려주셔.
주셔? 아, 호랑이 주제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주세요 해도 줄까 말까인데.
주세요.
동아줄 내려간다.
에? 오, 오, 오. <laughs> 좋았어. 어이, 형씨, 당신도 올라가면 나 좀 봅시다. 에? <laughs> 종, 종, 종.
호랑아!
<laughs> 에?
떨어진다!
어? 에? 에? 어? 에?
<laughs> 호랑이가 타고 올라가던 동아줄은 바로 썩은 동아줄이었지. 그래서 호랑이는 그만 수수밭에 떨어져서 죽게 되었단다. 그래서 원래는 하얗던 수수가 지금은 호랑이의 피가 묻어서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응?
할아버지, 그러면 하늘로 올라간 두 오노이는 어떻게 됐어요?
네, 하늘로 올라간 두 오누이는 지금 우리를 따뜻하게 비춰주는 햇님과 달님이 되었지. <laughs> 그래, 얘기 재미났냐?
<laughs> 재밌다. <laughs> 할아버지, 재밌는 얘기 또 해주세요.
<laughs> 이? 아이고, 안 돼요, 안 돼. 오늘은 너무 늦었어요.
아, 그러지 마시고요. 아, 얘기 또 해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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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보거라, 이거 보거라. 오늘은 너무 늦었어요. 내일 또 얘기해주마. 오늘은 이 할애비가 좀 피곤하구나. 알겠지?
그럼 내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 알겠다. 꼭 약속하마. 어여, 집으로 가보거라. 엄마 걱정하시겠다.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예, 그래, 그래. 자수마, 잘 가라.
안녕.
그래, 그래. 에이, 그나저나 나날이 이 혹이 커져만 가니 이를 어쩌면 좋지? 매일같이 아이들의 놀림을 받으니 이 혹만 없다면 사는 게 훨씬 더 재미날 텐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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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날이 언제 이렇게 어두워졌대? 아이고, 이거 내가 얘기하느라 정신이 팔려가지고 해가 지는 줄도 모르고 이러고 있었네. 아이고, 이렇게 아니라, 아이고, 얼른 집으로 가봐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그럼 어서 집으로 가볼까? 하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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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아이고, 길을 못 찾겠네. 이리 어째, 이리 어째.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이, 아이고, 저쪽은 낭떠러지네. 그냥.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아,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이, 아이고, 저쪽은 절벽이네. 그냥. 아이고, 이리 어째. 아유, 이렇게 아니라 다시 한번 길을 찾아봐야겠다. 아이, 아이고, 아이고, 저쪽 길을 찾을 수가 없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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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아이고, 도저히 길을 찾을 수 없으니 이리 어쩐다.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오늘은 그냥 이 근처에서 하룻밤 묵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네. 왜 이렇게 무섭냐. 아이고, 아, 엄마.
아유, 무서워. 근데 내가 나이 갑자기 왜 이렇게 무서운 거지? 아, 왜 이러지? 아, 무서워. 그래. 요렇게 무서울 때는 노래를 한 곡 부르자. 그러면 무서운 게 덜할지도 모르니까. 가만히 있자. 무슨 노래를 한다? 우리 친구들은 수입을 싫어하니까 국산 노래로 알아봐야 되는데 가만히 있자. 그래, 요게 좋겠다. 요거. 저기, 그럼 노래 한번 슬슬 시작해 볼까요? <clears throat> 어쩌시고 옹해야 저쩌시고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쩌시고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서로 서로 사이좋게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쩌시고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친구들이 하고픈 일 모두 모두 잘 될 거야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쩌시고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아이고야, 엉해야, 엉해야,
이래서 제일 무섭네. 아, 엉해야.
어?
와, 무슨 소리야?
엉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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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해야.
소리. 도깨비다 도깨비. 아이고, 이거 내가 도깨비 불에 걸려가지고 여기까지 왔구만. 아이고, 이러자 이렇게 얼른 얼른 도망가야겠다. 도망가자.
아저씨가 엉해야, 저저씨가 엉해야, 잘 놀았다 엉해야.
예. 잠깐! 노래가 그쳤어!
어? 그러네.
어디서 사람 냄새 나는데? 뭐야?
잡아서 혼을 내주자.
이건 사람 냄새야.
어디서 나는 거야?
얘가!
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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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가자. 아, 건들지 마. 나 지금 도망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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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거짓 말라니까 지금 도깨비가 나타났다니까 정말. 아이, 네.
감히 우리 도깨비님을 엿보다니!
어서 빨리 혼을 내주자.
야!
오호.
찡긋.
혹시 할아버지, 혹시 아랫마을에 혹부리 영감 아니에요?
어?
샤랄랄랄랄랄랄랄라.
아하하!
맞아 맞아.
어이, 맞네, 맞네, 혹부리 영감이네.
아, 그러면은 방금 전에 그 아름다운 노래소리가 우리 혹부리 할아버지가 불렀던 노래로구나.
에? 아, 그렇구만. 그런데 나는 혹부리 할아버지에게 늘 궁금한 게 있었어.
왜? 뭔데?
할아버지, 혹시 세수할 때 혹도 씻어요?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러지 말고 시원하게 한 곡 뽑아주셔.
아, 그래요. 아까 그 노래로 불러주세요. 그래야 아까처럼 신나게 놀죠.
그래요.
아, 빨리 노래 불러줘요. 네.
아이고, 이거 어쩌면 좋다. 이 노래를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노래를 하기에 내가 너무 무섭고 안 하면 도깨비들이 날 가만 안 둘 텐데. 인상 봐라, 천상 도깨비네 그래. 아이고, 이러지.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노래를 실컷 부르자.
야!
그래, 노래, 노래, 노래.
어느 노래 불러?
좋습니다요. 제가 노래를
어?
잠시만요. 그래, 저기 랜선 친구들, 우리 할아버지가 좀 무서워서 그런가.
에?
자, 거기서 이 할아버지 좀 도와줘요, 알겠죠?
예.
별로 어려운 건 아니야. 처음부터 끝까지 옹이야만 하면 돼요, 알겠죠?
그렇지.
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요? 어쩌시고?
야!
아니다, 그냥 잠깐, 잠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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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에?
친구들, 제 눈엔 다 보여요. 여기 없다고 안 보이는 건 아니야. 지금보다 더 크게 해줘요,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어쩌시고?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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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머님, 아버님, 옆에서 뭐 하시는 겁니까? 같이 하셔야죠. 자, 랜선 친구들, 랜선 부모님들 모두 힘을 모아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쩌시고 어쩌시고 잘도 한다.
옹헤야! 옹헤야! 옹헤야!
그렇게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랜선 친구들을 믿고 저는 다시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음악 주시오. 어쩌시고 어쩌시고 잘도 한다.
옹헤야! 옹헤야! 옹헤야!
헤헤헤 어쩌시고 잘도 한다.
옹헤야! 옹헤야! 옹헤야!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서로 서로 사이좋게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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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헤야!
헤헤헤 어쩌시고 잘도 한다.
옹헤야! 옹헤야! 옹헤야!
친구들이 하고픈 일 모두 모두 잘 될 거야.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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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헤야!
헤헤헤 어쩌시고 잘도 한다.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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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헤야!
고맙습니다.
아, 옹헤야!
아, 왜? 저기 저기 해가 뜨고 있어.
어? 아유, 할아버지 재미있게 잘 놀았어요?
할아버지, 우리는 이만 갈게요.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도대체 그 아름다운 목소리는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아이, 그야말로 노래는 요 목에서 나오는 거지요.
에?
에?
뭐?
예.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할아버지.
예.
목은 저 친구들도 있고 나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잖아요.
예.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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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어디?
여기 잘 찾아와요.
잠깐만요. 아, 여기 있네요. 찾았습니다. 0.3mm 목 여기 있네요. 찾았습니다.
아, 예, 맞아요.
그런데 저 도깨비니 노래는 요 목에서 나오는 게 확실합니다요.
아닙니다.
예?
할아버지의 아름다운 목소리에는 분명히 비밀이 있을 겁니다. 알려주세요.
아이고, 그게 아니고요. 노래는 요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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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서 나오는 겁니다. 목.
이 혹이 분명해. 할아버지의 아름다운 목소리는 이 혹에서 나오는 게 분명합니다. 할아버지, 어서 빨리 제게 이 아름다운 목소리가 나오는 혹을 파세요.
아이고, 저기 도깨비님, 아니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잠깐만 나가세요. 아, 거짓말이 아니라 이 노래는 요 목에서 나는 거지 요 혹에서 나는 게 아닙니다요.
아니라도요, 할아버지. 그 제가 말입니다. 다음에 열리는 도깨비 전국 노래자랑에서 다시 한번 꼭 1등을 해야겠거든요. 그러니까 어서 빨리 그 혹 제게 파시오!
아이고, 도깨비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노래는 이 목에서 나는 거지 요 혹에서 나는 게 아닙니다.
아니.
에?
할아버지, 이 혹에서 아름다운 목소리가 나오는 게 맞단 말입니다.
에이,
제게 파세요.
에이, 에이, 에이,
아이.
아유,
아이, 그나저나 이 혹을 어떻게 뗀단 말입니까?
<laughs> 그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영수 씨, 응? 왜 이러세요?
얘들아!
와! 어머나, 어머나, 이걸 마서요. 제 혹에서 노래가 나오는데 제발, 제발 이러지 마세요, 도깨비님.
오.
됐다!
<laughs>
진짜 크다 근데.
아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아름다운 목소리가 나는 혹도 가졌겠다.
어!
그런데 이 혹을 어디다 붙이면 좋을까?
야,
아!
오!
이마.
에이,
에이!
별로 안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아, 아니야.
안 이뻐요, 안 이뻐.
얼굴이 안 보이잖아.
거기 아닌 것 같아.
눈이 안 보여.
안 예뻐? 안 예뻐.
안 이뻐.
아, 별로야.
아, 알았어, 알았어.
응.
아!
오!
똥꼬.
아, 냄새나요.
안 돼, 안 돼. 화장실 어떻게
아유, 아, 너무
더러워.
가려고. 여기도 아니야?
심하셨어.
안 돼.
아니야.
아이, 그럼 어디다 붙여야 좋은 소리가 난단 말이지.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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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어디가 좋을까?
아!
어?
노래는 배심으로 부르는 거지.
어?
배!
에?
<laughs> 좋다, 좋다.
그지 말이야.
자, 그럼 어디 한번 붙여볼까, 얘들아?
아!
허야!
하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 하다다다 하다다다.
어머나, 붙었네.
됐다.